모든 남자들이 날 매일 check out. 대부분이 날 가질 수 있다 착각. 절대 많은 거 원치 않아.
나는 solo.
그게 어디가 됐건 말이야. 가끔 어둠이 올 때면 I'll be your fire. 거짓 같은 세상 be the one to help. Had to kick it and I didn't tell whoever you wanna tell. Get kicked to the curb, get kicked out.
눈을 보며 I kiss you bye. 실컷 비웃어. How you like that?
낼 순 없어 이 아픔을 기다린 것처럼.
영원한 밤 창문 없는 방에
지금 멈출 줄 모르던 나의 위험한 질주. 이젠 아무런 감흥도 재미도
Every day, every night, I'm thinking back on you and I. Round. Hit you with that do-do-do-do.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K-팝 포스트에 올라온 블랙핑크 Lovesick Girl의 한국어 및 일본어 버전 5가지 다른 장면이란 제목의 기사를 살펴보고 리사의 솔로가 가시화되자 흥분하는 팬들의 댓글 반응과 이 관점에서 보이는 블랙핑크와 BTS, 즉 YG와 하이브의 영업 전략의 차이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블랙핑크가 Lovesick Girl 일본어 버전 뮤직비디오를 출시하고 한국 버전과 일본어 버전이 다른 점을 비교하는 기사라 그냥 단순하게 흥미로워서 일단 기사에서 어떤 것이 달라졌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합창, 한국어 버전 오리지널 뮤직비디오의 첫 번째 후렴구를 위해 더욱 완성도 높은 안무를 선보이고 있다. 일본어 버전, 한편 일본판에서는 핑크색 차를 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두 번째, 로제 클로즈업, 한국어 버전. 처음에는 로제의 클로즈업 장면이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대각선으로 촬영된다. 일본어 버전, 블랙핑크 Lovesick Girl 신곡 뮤직비디오에서 로제는 핑크색 머리를 내린 채 핑크색 차를 타고 있다. 세 번째, 코러스 중 클로즈업, 한국어 버전. 한국어 버전에서 지수는 후렴 중 솔로 장면이 제공된다. 일본어 버전, 그러나 일본판에서는 장면이 조금 다르다. 클로즈업된 지수와 함께 핑크색 차를 탄 제니도 후렴구에서 시선을 끈다. 네 번째, 지수의 다리. 한국어 버전 Lovesick Girl 뮤직비디오 오리지널 버전에서 지수는 미니풀장에서 다리를 내리고 노래하는 장면이 있다. 일본어 버전, 블랙핑크 Lovesick Girl 일본어 버전에서는 지수의 다리는 같은 장면이지만 새로운 측면 각도를 보여준다. 다섯 번째, 엔딩 한국어 버전. 뮤직비디오 말미에는 블랙핑크 멤버들 각자의 클로즈업 샷이 나온다. 세 멤버의 샷은 그대로인 반면 지수의 우는 수영장 장면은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변한다. 일본어 버전 지수의 엔딩샷은 우는 풀장부터 풀 샷으로 화단까지 눈길을 끈다. 잘 보셨나요? 숨은 그림 찾듯 한국어 버전과 일본어 버전을 비교 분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소개하는 이유는 정말 너무나 평범한 기사이고 굳이 이런 것까지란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블랙핑크의 일거수일투족 또 뮤직비디오의 작은 변화까지 팬들은 관심을 갖는다는 반증이겠죠. 다음은 블랙핑크 리사 솔로 데뷔 뮤직비디오 촬영 소식을 접한 해외 네티즌 댓글 반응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녀가 무언가를 촬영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CF 화보 촬영 빼고 지금은 뮤직비디오 촬영만 하고 있다니 놀랍죠. 리사는 그녀의 솔로를 기대하며 거의 매일 트위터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팬 트위터가 이 소식을 기뻐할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로제는 creative director로 싱글 앨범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리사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한다. 리사의 CF는 이미 외모가 바뀌었고 최근에는 가발을 쓰고 그룹과 함께 몇 번 등장했기 때문에 훨씬 일찍 완료되었습니다. 나는 리사가 그녀의 솔로에 완전히 전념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녀가 지금 촬영 중이라면 출시를 언제 합니까? 8월 말쯤? 이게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체스 앤 앤서니도 뮤직비디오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함께 멋진 트리오이지만 어느 쪽이든 나는 이것이 중독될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설렌다. 그녀가 끝장낼 거야. 아마 나의 가장 기대되는 솔로 데뷔. 그녀는 모든 소문에 따라 2월부터 이 빌어먹을 뮤직비디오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귀로 노래를 듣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오센에 따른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YG에서 직접 제공하기 때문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YG 소스입니다. 나는 마침내 이 소식을 믿을 것이다. 나는 내 눈으로 보지 않는 한 YG에 아무것도 믿지 않습니다. 나는 실제로 그것을 있는 그대로 즐겼다. 나는 로제처럼 어떤 획기적인 노래를 기대하지 않는다. 그것은 그녀의 분위기, 성격, 배경에 적합합니다. 실제로 What You're Waiting For보다 훨씬 더 즐겼습니다. Out of My Head가 아마 지금까지 내가 가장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블링크가 그룹 컴백보다 멤버 솔로를 요구하는 이유는 다른 그룹과 비교했을 때 이것을 의미합니다. 제니가 완성되자마자 모두가 로제가 하나를 갖기를 원했고 이제 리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궁금한데 블링크는 다른 그룹 컴백보다 솔로 활동을 더 좋아하나요? 멤버들의 팬이 모두 눈을 깜빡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블랙핑크는 개인의 솔로 팬덤이 블링크 팬덤 자체만큼이나 크다는 점에서 조금 독특합니다. 댓글 반응까지 잘 보셨나요? 블랙핑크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개미 오줌만큼 찔끔찔끔 흘리는 멤버들의 컴백 때문에 학수고대 그야말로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에서 BTS와 블랙핑크 두 그룹의 공통점을 일단 이야기하겠습니다. 일단 BTS와 블랙핑크는 모든 멤버가 거의 완벽할 정도로 댄스와 보컬, 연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두 그룹 모두 뛰어난 기획력을 가지고 있는 소속사를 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BTS 신곡 Permission to Dance를 보게 되면 그냥 한번 들으면 평범하고 신나는 댄스 음악 같지만 뮤직비디오를 보다 보면 마스크를 벗는 장면에서 거의 모든 시청자들이 울컥해집니다. 아, 저런 시기가 빨리 와야 하는데 라고 혼잣말을 하게 만듭니다. 또 뒤늦게 멤버들이 한 안무가 국제수화라는 것을 알고는 또 한번 감동을 받습니다. 평범하게 느껴졌던 신나는 뮤직비디오의 의미를 부여하고 감동을 창출합니다.
다시 블랙핑크의 뮤직비디오는 대표적으로 뚜두뚜두처럼 각인되는 훅 송으로 사람들의 머릿속에 계속 되새김시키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 뮤직비디오 속에는 연약한 여성이 아니라 영화 속 툼레이더 여전사처럼 걸시크를 보여줌으로써 다른 차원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이 두 그룹의 공통점은 같은 노래를 가지고 나라마다 다른 버전이나 다른 언어로 불러서 그 나라의 현지 팬들을 배려하려고 노력합니다. 그것이 이번 블랙핑크 일본어 버전 Lovesick Girl이고 BTS 영어 버전 노래들입니다. 여기까지는 BTS와 블랙핑크의 공통점이고 두 그룹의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각각의 기획사의 영업 전략입니다. BTS는 앞에 말한 것처럼 멤버들이 적극적으로 앨범에 참여하며 엄청난 인기에 비해서 다작을 발표합니다. 이번 버터가 빌보드 7주 연속 1위를 하고 또 다른 신곡 Permission to Dance가 바로 나오는 과정처럼 말입니다. 이것은 워낙 BTS 멤버들이 다재다능하고 실력이 뛰어난 그룹이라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블랙핑크는 엄청나게 앨범 발표를 하지 않습니다. 이 전략 또한 블랙핑크의 실력을 믿고 있는 기획사의 자신감이자 전략입니다. 다작을 발표하는 대신 완벽한 음원으로 큰 한방을 계속 보여주며 긴 텀을 기다리는 팬의 마음을 한순간 녹여버립니다. 어쩌면 한참 굶고 먹는 밥이 더 맛있듯 팬들도 한참 기다리다 듣는 신곡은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느낌일 것입니다. 그래서 블랙핑크가 세계 유튜브 여성 가수 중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게 되는 힘일 것입니다. 명실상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넘사벽이 된 이 남녀 그룹이 짧은 텀이던 긴 텀이든 그 동안의 탄탄한 실력을 베이스로 앞으로도 장기간 그 자리에 우뚝 서 있기를 팬의 마음으로 간절히 바라봅니다. 또 제가 이 말을 하면 BTS와 블랙핑크 같은 그룹은 절대 나올 수 없다고 모두들 한 목소리를 내시겠지만 대한민국의 음악산업도 크게는 한류의 도약을 위해서는 제2의 BTS, 제3의 블랙핑크가 나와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꼭 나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